네, 멋진 공연을 보여주는 경기경찰 홍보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 경기경찰 홍보단은요, 다양한 정책과 공연으로 시민들이 있는 곳이라면 언제든지 달려가니까 항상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어, 마지막 우리 대원들이 좀 인사를 하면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가까운 대원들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우리 아, 싫어요? 그러면은 우리 조스타 얼마 안 남은 조스타부터. 아, 싫어요. 그러면은 또 우리 또 말을 잘하는 또 우리 김준수 대원이 한마디 하시죠. 아, 우리 이원, 이원준 대원이? 아, 우리 이원준 대원 용기 내서 한번, 네, 한번 해보고 이렇게 릴레이식으로 이렇게 쭉 한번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경기남부경찰 홍보단 이원준입니다. 약간 발성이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그죠? 약간 괜찮아졌죠? 약간 목소리가 약간 이제 안 떨리고 이제 좀 더 어, 연습을 해서 이제 좀 이렇게 앞으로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약간 말투도 약간 부드러워지고 이제 약간 그런 느낌도 낼 수 있어서 자, 이렇게 어, 걷기 대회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공연 함께 봐주시고 같이 함께 해주신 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이제 돌아가는 발걸음도 조심히 돌아가세요. 그리고 김준수 대원 가겠습니다.
네, 오늘 어, 이렇게 좋은 자리에 네, 많이 참여해 주시고 네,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 끝나면은 이제 걷기를 하는 건가요? 벌써 다 했어요? 어, 사전에 알지 못한 점 죄송드리고요. 어, 아무튼 오늘 네, 이 공연 너무나 즐거웠고 무엇보다도 어, 정말 가을을 듬뿍 느낄 수 있었던 날씨에 치러져서 저희 또한 예, 힐링하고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내일, 내일도 있는데 어, 여러분들 뭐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아마 선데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네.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저희 단원들 중에서 제일 막내인데 유민호 대원 가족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막내 윤호한테도 인사 한마디 듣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홍보단에서 하늘을 날고 있는 유윤호입니다. 어, 걷기는 몸에 참 좋다고 합니다. 저도 어제 만 이천 걸음을 걸었고 가시는 길 걸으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먼 길 와준 우리 부모님 그리고 여자친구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감사하고요. 항상 감사한 시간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입대해서 이렇게 좋은 무대를 항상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함이 너무 크고 더 좋은 무대 많이 준비하려고 다 대원분들 너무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어, 질리지 않게 재밌는 무대, 멋있는 무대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아까도 대원들이 말을 했는데 어, 빨간원 프로젝트 경기남부지방경찰청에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까 사회자분이 일본에서도 팬분들 많이 와주셨다고 했는데 일본어로 짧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今日たくさんのファンの皆さんがここまで来てくれたと思うんですけど、本当に貴重な時間、韓国まで遠いのに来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전체 차렷 경례 바로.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경기남부 지방경찰청 우리 홍보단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진짜 뭐 일 회부터.